제목 어중이 떠중이 물 흐리듯. 응? 이 한 명이 물을 흐리네 지금. 응? 응? 제목은 이렇게 적었어. 지금 내가 대상자가 뭐 잘하는 것도 있을 거야. 뭐 영상을 뭐 그것만 보고 영상을 단 건지 아니면 내 거에 있는 대부분의 영상을 보고 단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응? 그 댓글을 보면 왜 그랬는지는 대충 알아. 원래 그러니까 특허에 대한 고급 정보를 알아보려고 나한테, 응? 내가 거기 그 단계까지 있는데 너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알고 싶다. 응? 응? 아, 심보가 잘못되어 있으면 이 세상에서 본인도 피해를 보고 다른 사람도 피해를 봅니다. 응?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람은 고치는 게 아니라는 이런 말들이 많죠. 저한테 지적을 해주신 거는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고 가지 않는 부분도 있어. 당연하죠. 그쪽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이 캠 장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20만 원대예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당신이 갖고 있는 것 중 가장 비싼 게 뭐야? 응? 응? 나보다는 삶 자체가 이게 주변 환경 삶이 안 좋을 리는 없죠. 웬만하면. 응? 당신은 흙수저로 태어나셨습니까? 아니면 부모님을 잘 만났습니까? 아니면, 응? 근데 지금 유입된 걸 보니까 특허 아이디어 쪽으로 유입돼서 본 건지, 응? 응? 참 세상이 말세야. 응? 응? 증명을 하라. 참, 그럼 내가 당신에게 증명을, 당신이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해야죠. 응? 제가 당신을 위해서, 응? 이 아이디어 특허, 응? 이런 게, 응? 이런 게 단번에 되겠습니까? 응? 지금 제 거, 응? 제 거 유튜브, 응? 응? 당신이 그렇게 잘나셨으면, 응? 유튜브를 하든가, 이름을 올려, 기사도 올리고, 응? 이 중간 단계에 있는 것은 수익이 발생하기 어렵지. 어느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거나, 응?
내가 하루 만에 지금 딱 유튜브 스튜디오 베타 딱 클릭하니까, 응? 웬 미꾸라지가 한 마리가 이렇게 물을 흐리고 있더구만, 댓글에. 그치만 그 댓글 단 거 10개 중에 뭐 8개는 뭐 괜찮아. 응? 근데 한두 개의 댓글이, 응? 뭐 기분이 나빠서 그렇게 적은 걸 수는 있겠지만, 응? 응? 뭐 새벽에 읽으셨습니까? 응? 응? 제가 실력이 없으면, 응? 예를 들면 유튜브로 누가 아이디어와 특허와 관련돼 가지고, 응? 그런 내용을 대괄적인, 요즘에 유튜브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야. 뭐 무자본 창업, 어? 어? 진짜 사기꾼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유튜브에. 뭐 돈 벌기 개쉽다. 응? 야, 제가 아이디어 특허를 이 유튜브로 뭐 100% 뭐 제가 뭐 전달을 해드린다고 했습니까? 뭔가 문제가, 응? 응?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어. 뭐 중간 단계 특허 관련된 그게 협상이 잘 안 된 건지, 응? 뭐 댓글 내용이 당신이, 응? 거기에 그 특허와 관련된 뭐 중간 협상까지 갔다는 비슷하게, 어? 그런 거를 내가 당신이 그게 맞다 안 맞다가 아니라 그게 맞다고 가정을 하면 당신이 뭔가 지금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다, 처해 있으십니까? 그러다가 제 거 영상을 보다가, 어? 뭔가 참 뭔가 문제가 있으시네. 응? 아이디어나 특허는, 응? 한 번에 뚝딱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핵심이 책을 4,000권 읽었는데 이 3,000권 넘어가면서부터 아이디어 특허 쪽에 좀 더 관심 있게, 응? 책을 좀 본 게 있다. 응? 이게 핵심이죠. 응. 이렇게 유튜브로 뭔가 아이디어나 아이디어 원천되는 것을 이렇게 꽁으로 얻어가려는 사람도 문제고, 응? 응? 이렇게 왜 이렇게 갑자기 발작을 하시는 건지. 근데 그 유입된 게 특허 아이디어, 응. 아니면 이 다른 사람의 특허 아이디어와 관련 영상을 보고, 응? 거기에서 아유 이 사람 왠지 사기를 당하신 건지 그러다가, 어? 구독자도 없고, 응? 조회수도 없으니까 여기 와서 그냥 여기 와서, 응? 여기 와서, 응? 쓸데없는 댓글을 적은 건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저는. 응? 응? 응?
뭐 좋다 이겁니다. 본인이 성공할 수도 있어요. 댓글 다신 분이 성공할 수도 있지. 연봉도 벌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본인 삶에 만족하지 못한 느낌의 댓글을 종합해보면 그렇게 보인다. 댓글 내용을 보면. 당신의 삶에 만족했는데 그렇게 댓글 달 필요가 없죠. 일단은 본인의 지금 뭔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느끼는 겁니다. 예. 근데 유튜브 그 어떤 걸 찾아봐도, 응? 그러면 본인이 지금 특허 어느 쪽 분야 특허인지, 응? 응? 지금 네이버 카페 같은 데 보면 어떠신지 아십니까? 응? 제가 아이디어가 있고 특허까지 엄청나게 고민에 거듭한 끝에 뭔가 사전에 무료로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이런 아이디어나 특허 쪽에 무료 상담을 해드린다고 하는 카페가 엄청 많더라고요. 응? 대한민국에서는 본인의 아이디어와 특허가 있으면 도둑당하기가 쉬워요. 응? 도둑당하기가 쉬운 분위기잖아요. 그런 거 함부로 상담받기도 힘들고, 응? 제가 뭐 남의 아이디어 원천 특허, 제가 뭐 뺏어간 적이 있답니까? 제가 뺏어갔으면 제가 이러고 이런 삶을 살겠습니까? 저는 지금 다른 데서 빰 맞고, 응? 응? 엉뚱한 데서 댓글로 본인 화를 푸는 거 아닙니까? 네? 자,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